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는 건강전도사 러브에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했던 질문, 그리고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은 질문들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질문에 드리는 답변은 참고 수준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의사나 영양사가 아니고 단순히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것은 제가 건강에 관심이 많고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함께 공유하기 위한 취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린 답변은 참고 수준으로만 보시고 이 부분을 의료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대신한 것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제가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 부분이 방탄커피에 대한 부분인데요. 방탄커피가 공복을 깨는지 아니면 공복을 유지시켜주는지에 대한 질문이 많아요. 우선 방탄커피란 커피에 버터와 코코넛 오일 또는 MCT 오일을 섞어서 거품을 내어 만드는 커피인데요. 총알도 뚫을 수 없는 힘을 준다고 해서 방탄커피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인터넷에서 방탄커피는 버터와 코코넛 오일을 넣는데도 불구하고 공복을 깨지 않는다는 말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중 지방은 인슐린 분비를 거의 자극하지 않아요. 하지만 0은 아니고 아주 미미한 수준으로 인슐린 분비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공복의 기준을 혈당 상승과 인슐린 분비로 보신다면 어떻게 보면 공복을 깨지 않는다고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또 한 가지 보셔야 할 부분이 지방도 어쨌거나 추가적인 열량이거든요. 그래서 방탄커피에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무조건 살이 안 찌고 공복을 깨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지방이 인슐린과 혈당을 자극하지 않는다고 해서 지방을 무한정으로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다만 일각에서는 방탄커피를 먹으면서 소량의 지방을 먹는 것이 지방대사를 원활하게 돕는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불필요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도 오히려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상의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왜냐하면 공복 중일 때 세포의 재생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방탄커피를 지속적으로 드신다면 아무래도 완전 공복 상태보다는 세포의 재생이 이루어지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단순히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건강상의 목적으로 보신다면 물 이외에는 다른 것을 섭취하지 않는 것, 특히나 방탄커피를 섭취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처음에 간헐적 단식을 시작할 경우에 갑자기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챙겨 먹다가 예를 들어서 아침 또는 저녁을 갑자기 먹지 않아야 한다면 그게 매우 힘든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방탄커피의 도움을 얻는 것도 좋습니다. 저도 처음에 간헐적 단식을 시작했을 때는 아침에 방탄커피를 마시고 그 다음에 점심, 저녁을 먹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공복이 익숙해져서 굳이 방탄커피를 마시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럼 두 번째 질문 함께 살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탄커피에 관한 부분인데요. 고탄수화물 식단을 유지하면서 방탄커피를 함께 마실 경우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탄고지 아니고 일반 다이어트 하는데 여기서 지방을 많이 먹게 되면 살은 더 찌게 되는 거겠죠? 라는 질문인데요. 방탄커피 붐이 일면서 방탄커피가 마치 마시면 다이어트가 되는 살이 빠지는 커피로 잘못 오해하고 계신데, 만약에 고탄수화물, 일반적인 한국 식단은 고탄수화물 식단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고탄수화물 식단과 함께 방탄커피, 고지방을 함께 먹게 되면 고탄수, 고지방 식단이 되게 됩니다. 결국 이게 어떤 식단이냐면 설탕이 듬뿍 들어간 휘핑크림과 같은 것이고, 또 한 가지 예로는 삼겹살과 같이 흰쌀밥을 같이 먹는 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사실 고탄수화물의 저지방식 그리고 고지방의 저탄수화물식 둘 다 체중 감량의 효과는 있거든요. 그런데 고지방의 고탄수화물 식이는 우리가 그냥 흔히 알고 있는 살찌는 식단입니다. 그래서 평소와 같은 식사, 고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시면서 방탄커피를 드시면 살이 찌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간헐적 단식에 관한 질문인데요. 사실 간헐적 단식에 관한 질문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 함께 공유해 볼게요. 완전 공복 상태면 물은 마셔도 되는지요? 그리고 단식 시간에 커피를 마셔도 될까요? 또는 단식 시간에 차를 마셔도 돼요? 라는 질문인데요. 물은 당연히 마셔도 돼요. 물론 dry fasting이라고 물도 마시지 않고 하는 단식 방법도 있지만 이 방법은 조금 조심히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간헐적 단식과는 조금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차와 커피는 일반적으로 단식 시간에 마셔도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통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차와 커피에 있는 카페인도 교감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아드레날린 호르몬 그리고 코티솔 호르몬이 분비돼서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혈당이 상승되면 인슐린이 분비되죠. 하지만 그 양이 매우 미미하기 때문에 굳이 이 부분까지 조심해가면서 커피와 차가 너무 마시고 싶은데 참을 필요까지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부분은 간헐적 단식을 하는 방법, 그리고 간헐적 단식에 참고할 만한 서적을 추천해달라는 부분인데요. 사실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간헐적 단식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간단한 방법, 그리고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 16시간 공복에 8시간 식사 또는 20시간 공복에 4시간 식사 방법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은 잠들기 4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쳐야 우리 몸이 수면 중에 회복하는 데 에너지를 쓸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소화하는 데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꼭 잠들기 전 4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쳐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본인이 정하시면 돼요. 저의 경우에는 아침을 굶는 것보다 저녁을 굶는 게 훨씬 더 힘들어요. 그래서 아침 공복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12시부터 6시 식사 시간을 하고 6시부터 그 다음날 아침 12시까지는 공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끔 이 시간을 20시간에서 4시간으로 늘리기도 해요. 예를 들어 2시에 식사를 시작하고 6시에 식사를 마친 다음에 다음날 또 2시에 식사를 하는 것이지요. 저는 그때그때 약간의 그런 시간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요. 그리고 반대로 본인이 아침 식사를 거르기가 매우 힘들고 저녁 식사를 거르는 것은 비교적 쉽다면 아침 점심을 드시면 돼요. 예를 들어 8시에 식사를 시작하고 2시까지 식사를 마치신 다음에 2시부터 다음날 아침 8시까지는 공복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사실 단식 방법이 여러 가지로 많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과 단식에 관한 여러 가지 많은 질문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자세히 알려주는 책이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책은 독소를 비우는 몸이라고 미국에서 저탄고지 다이어트의 가장 유명한 지미 무어란 분과 간헐적 단식 분야에서 제일 유명한 제이슨 펑이라는 분이 공동 저술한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보시면 그 간헐적 단식에 대한 대부분의 질문 사항들 그리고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간헐적 단식 시간을 지키는 건 할 수 있는데 양 조절이 쉽지 않네요. 오히려 시간을 제한해서 그런가 특히 단식 전 마지막 식사 때는 식욕이 좀 더 강해져서요. 간헐적 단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도 이런 증상을 많이 느끼게 돼요. 간헐적 단식을 시작했더니 음식에 대한 집착이 심해져서 식사 시간에 엄청난 양을 먹게 되거나 허겁지겁 먹게 된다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러한 부분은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처음에는 누구나 겪고 물론 안 겪는 분들도 있지만 대다수가 겪게 돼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부분이 저절로 사라져요. 저도 그랬고, 그리고 제 주변에 간헐적 단식하는 많은 분들과 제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비슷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간헐적 단식을 처음 했을 때는 음식에 대한 욕구가 너무 많아졌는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부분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다음 질문은 유기농 식재료에 대한 부분인데요. 고기를 살 때 영상 속에서 말씀하신 그런 고기로 꼭 사야 하는지 궁금해요. 학생이라 부담스러워서요. 제가 영상에서 목초사육 소고기와 유기농 채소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사실 이 부분이 많이 부담스럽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물론 알고 있죠. 가격이 약 1.5배 정도 더 비싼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물론 이렇게 유기농 채소와 목초사육 소고기를 먹는 게 좋죠. 하지만 요건이 되지 않는다면 굳이 무리해서 이러한 것들을 먹지 않아도 돼요. 사실 가공식품이나 정크푸드를 먹는 것보다는 유기농이 아닌 일반 채소와 고기를 먹는 게 저는 오히려 100배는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가공식품은 어차피 유기농 고기와 채소 이런 걸 쓰지 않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식품 첨가물과 각종 방부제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진짜 음식, 소고기, 채소, 유기농이 아니더라도 이러한 음식을 먹는다면 오히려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건이 되신다면 제가 또 여러 가지 유기농 식재료를 저렴하게 구입하는 팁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 그때 유기농 식재료로 하나둘씩 늘려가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베이킹 영상을 많이 올리잖아요. 그런데 많이들 해보고 싶은데 항상 제 영상에는 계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계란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없는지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있어요. 아마씨 가루라고 영어로는 flaxseed라고 하거든요. 이 아마씨 가루를 쿠팡 직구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제가 링크를 여기 아래에다 상세 설명란에 넣어 놓을게요. 그리고 구매하신 다음에 활용법을 모르시는데 계란 한 개당 아마씨 가루 3테이블스푼을 물 약간 섞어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제 모든 레시피에 이런 식으로 아마씨 가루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의 힘 영상. 제가 생각만으로 살이 빠지고 젊어진다 이렇게 제목을 넣었더니 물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런 질문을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3000칼로리, 5000칼로리 아무거나 막 먹어도 살이 빠진다는 얘긴가요? 라고 하시는데 그러면 너무 좋겠죠. 하지만 그렇진 않아요. 제가 영상에 넣은 내용은 어차피 운동 또는 육체 노동 또는 신체 활동을 하게 될 경우 나에게 도움이 되는 운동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신체 활동을 하게 된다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음식을 먹을 때 좋은 생각을 감사하면서 먹으면 그 영양소가 더 잘 흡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누워서 팝콘을 먹으면서 나는 날씬해지고 있다, 나는 살이 안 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본인의 무의식 자체도 이게 거짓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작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은 기왕이면 제가 계단을 걸어서 올라가든 걸어서 어딘가를 가면서 아, 나는 운동 중이야, 그냥 계단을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것은 내가 운동을 하는 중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질문이에요. 러브에코는 의료계에 종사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취미로 혼자 책 읽고 공부하시는 건가요? 혹시 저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제 정보란에 그 자기소개로 들어가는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보시면 조금 더 자세히 아실 수 있는데 저는 의료계에 종사하지도 않고 의료계에 종사했던 적도 없어요. 그런데 저희 집안에 당뇨 내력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 중 저희 아버지를 포함해서 많은 가족들이 성인병을 많이 앓고 계시고, 그리고 나름의 사연이 있어서 한 2년 전부터 건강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건강 관련 도서를 읽고 또 이러한 먹거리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게 되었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공부하고 배운 내용을 단순히 제 지인분들 뿐만 아니라 조금 더 널리 알려서 많은 분들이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유튜브라고 생각됐고, 비단 한국에 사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해외 교포, 그리고 또 제가 영어로도 영상을 만들고 있잖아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이러한 정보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모든 질문을 다 다루진 못했지만 그래도 좀 자주 여쭤보시는 질문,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을 추려서 답변을 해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종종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을 해소시킬 수 있는 시간을 종종 갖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시는 소중한 댓글들과 질문들 제가 다 보고 있어요. 일일이 하나도 빠짐없이. 그런데 제가 두 아이의 엄마라서 아이들을 돌봐야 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답변 드리기 어려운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주시거나, 아니면 비슷한 종류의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답변을 안 하고 생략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이전에 댓글을 보시면 그러한 답변을 좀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신 점이 있으셔도 좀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공통된 질문을 답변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좀 종종 가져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많이 해소해 드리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의 건강 그리고 행복을 응원합니다.